왔을 때도 이 날씨였는데 왜 그대로인 거야?
어떠세요? 추우세요?
반바 입고 어떠세요?
<laughs> 원래 미야자키 날씨가 원래 이래요? 아니면 어.
아니요, 원래 엄청 따뜻해. 원래 바람이 많이 안 불어. 근데 올해가 제일 그거래요. 제일 추운 날이, 추운 해래요. 미야자키 그거 있잖아요, 지금. 지진주의. 몇십 년 만에 오는 대지진이 이 근방에서 이제 일어날 거라고.
그때 오셨을 때도 지진이 있었잖아요.
네. 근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징조, 신호탄 느낌. 이제 본질은 아직 안 온 거죠.
집에서 이제 나오실 때 애기가 뭐라 안 해줬어요?
아쉬워하고 어, 아침, 어, 잘 때 나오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좀 찾긴 했다는데 어제 또 같이 재밌게 놀아서 어제 막 아, 아빠 내일 간다니까 아쉬워하더라고.
아, 몰래 나오셨어요.
마음이 아프대?
저는 승호 선수 축하드려요.
네?
축하드릴 게 있어요.
왜요?
벌써 쇼츠 칠십만 넘었어요.
저요?
근데 저희 근데 저희 수익
네.
저 뭐, 뭐 나왔죠?
얼마씩 나와요?
그 피지컬 락?
그거 그 아니 피지컬 아워죠.
그게 칠십만이라고요?
네, 벌써 칠십만 넘었어요.
오.
근데 저희 그 수익 하면 진짜 어떻게 해요?
저 주시나요?
아시잖아요.
칠십?
아니 아시잖아요.
쇼츠, 쇼츠로 저 칠십만 뽑았으면 저 돈 좀 주세요.
<laughs> 지분 몇 프로예요, 그럼? 거기서
지분? 삼십 퍼센트만 갖겠습니다. 삼십 퍼센트.
팔십 퍼센트?
칠 대 삼.
어, 칠이 아니고 삼이에요?
네.
어, 소박하네.
저, 저 양심적으로.
애착 인형 가져오셨어요?
네.
콩순이? 콩순이 그대로예요?
아니요.
어?
토끼 인형은 바뀌었어요. 딸기 토끼 있어요. 딸기.
알겠어. 걔는 이름 없어요?
토끼요, 토끼.
<laughs>
딸기 토끼.
네, 기분 좋은 사람이랑 또 하셔야 되잖아요.
홍민규요.
어,
제가 병헌이를 버렸다고 하는데 사람들이 그건 아니에요.
누가요?
어떻게 건희 형이 저한테 병헌이랑 쓰냐고 물어봤는데 어떻게 형이 물어봤는데 쓴다고 합니까?
네.
제가 버린 게 아닙니다.
<laughs> 치국이 형한테 버림받은 거예요? <laughs> 어떻게 된 거예요?
아니요, 버림받은 거 아닌데.
그 치국이 형도 아니라고 하는데 당사자 형 입장을 들어보고 싶어요.
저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사람들이 다 그렇다고 하네요.
네.
지국이 형이 저를 버릴 일이 없어요.
어.
태균이 형은 저 버리겠다. 어, 지금 제 가방 앞에서 막 흙 털고 난리 났잖아요.
왜요 왜요?
내 가방, 선배 가방 앞에서 막 흙 털고 다 튀기고.
형 가방 앞에도 아니고 형 신발 있어가지고 제자리에서 못 털었어요.
여긴 내 가방이었는데.
밑에서 있잖아요.
아닌데 여기 다 튀었는데 이거.
요즘에 애니 보는 거 있어요?
하이큐 다시 봤어요.
하이큐?
네.
형 애니의 가장 큰 재미가 뭐예요?
시간이 잘 가.
시간이 잘 간다.
무료한 일상의 소소한 재미? 지금 유튜브로 요약된 나루토 몰아보기.
어. 옛날에 원나블 안 봤어요?
다 봤죠?
봤어요? 뭐가 원나블 중에 뭐가 제일
저는 거기 그거 나온 거 아, 하차 인자됐죠.
민규가 두 명이잖아요.
네.
그럼 뭐라고 부르세요?
저 큰민규한테 별명을 불러요. 밍키. 밍키.
막내 부를 때는 그냥 민규야 이러고 거기는.
저 아직은 민규라고 부르죠. 밍키.
여기서도 별명이 민키시라면서요? 민규가 한 명 더 생겨가지고 헷갈리실 것 같아서.
걔도 밍키죠.
아, 또 <laughs> 작은 민키예요?
네. 네, 짱민.
<laughs> 짱민?
네. 선배들이 뭐 시킬 때마다 민규 부르는데 그때마다 제가 가요.
네. <laughs> 근데 갈련찬 아니잖아요, 근데.
네.
근데 움찔움찔 하는 거예요?
네.
내 부모가 준 핸드폰.
막내는 다 똑같이 칠칠막대 다 어딜 뭐 잃어버리냐. 핸드폰 지금 찾고 있어.
어머.
어? 어, 여기 있네.
막내는 다 똑같은가 봐요.
대부분이 되나 봐요.
작년에 택연이었는데 올해는 민규.
막내 아닌데.
덩치가 이렇게 더 커진 것 같냐고. 원래 좋으신 거예요? 아니면 키우신 거예요?
아, 저는 어릴 때 완전 멸치였어요.
아, 그래요?
네. 군대 갔다 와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군대에서 일 년 반 동안 그냥 헬스장에서 박혀 살았더니 많이 좋아졌습니다.
아, 한번 휴가도 많이 받았어요? 그거 휴가 많이 주셨어요?
네. 뭐 특급전사 따서 뭐 휴가도 받고 막 자주 많이 나왔었죠.
사격 잘해요?
사격 만점 한번 받았습니다.
오.
스무 발 만발.
오.
That fan, fan calls you or?
I've been always been called by fans, friends, family, swerving. Instagram handle.
swerve하고 어빈 합친다는데요.
Swerve on them, you know what I mean? Like,
느낌이 있다 이런 느낌.
마브도 있잖아요. 마브.
Oh, from Home Alone, that guy.
No, I'm not Marv. Not Marv. We got a haircut. We got a haircut. We're no longer Marv.
Yeah, Marv.
We're no longer Marv.
Marv, yeah.
아, 근데 댓글도 달아줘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.
Yeah, yeah, yeah. yeah. I, I commented to whoever said that in the fan. I liked it, but we're not going with that as a nickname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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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I'm calling him Marv from now on.
No.
I'm boring. I've never had a nickname really. People just have called me by my last name. So if anybody thinks of a good one, I'm up for it.
아, 로, 로그 때문에 함수 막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.
The log?
The log.
Yeah, yeah, yeah. yeah.
People have been saying that as well.
All right, I like that. I like that. <laughs> I was uh, an engineer in college, so I like math.
God, you're smart.
Yeah.
대학에서 공대 다녔다.
You're smart.
Yeah.
감사합니다. Thank you.
꿀 같은 하루요.
네.
늦게 도착해가지고 집에서 자고 일어나니까 오후던데요. 그냥. 밥 먹고 또 자고 일어나니까 출근. 피곤해가지고 비행기에서 거의 못 잤거든요. 불편해서 낮이기도 하고 불편해서 거의 못 자가지고. 저 지금 재현이 형이랑 민석이랑 정수영. 이인실 올라갈 때 정수영이랑
아, 타자들이랑 같이.
네, 방 배정이 그렇게.
원래 아는 사이예요?
아니요.
<laughs> 정수 형밖에 몰라요? 아니면 정수 형만?
정수 형이랑. 네.
달콤한 하루 어떻게 보내셨어요?
애기가 잠을 안 자가지고 무슨 센서가 달렸는데
눕히면 울어요? 아니면
이게 쓰기만 해도 울어요. 근데 그래도 아, 너무 이뻐요.
그러니까 힘드셔도 힐링 좀 하고
잠을 많이 못 잤는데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.
네.
신인 때 오고 처음 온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 몇 년 만에 온 거예요?
구 년? 팔 년? 여기 캠프 막 할 때 제가 군대 갔었고 갔다 왔을 때는 이제 코로나였고.
여기서도 사진 찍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추억 사진이라도.
아, 여기서 찍은 사진이 없어요.
<laughs>
네? 아, 안녕하세요. 가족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고 애기 놀아주고. 아, 너무 제가 비시즌 때도 좀 해외 많이 가 있어서 좀 많이 못 봐줘가지고 좋아했는데 또 바로 하루 만에 가니까 조금 아쉬워하더라고요.
아, 건희 선수 왜 애착 인형이 됐어요?
건희 형이 이제 최고참 되다 보니까 외로움이 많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뭐 잘 챙기진 않지만 그래도 최대한 잘 챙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에피소드는 공항에서 저희 캡틴에게 선물을 받았습니다.
네. 어. 어.
큰 flex를 해주셔가지고 야구를 잘하라고 허리띠 쫄라매고 열심히 하라고 그런 좋은 선물을 해주셔서 올 한 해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너무 반짝반짝해가지고 제가 차도 되나 싶은데 그래도 좋은 선물 받았으니까 잘 차고 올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앞으로 가겠습니다. 저 앞으로 가면 저 외압이 많은데요?
야, 형구 여기 승환 형 조심해라. 야, 너 야구 선수야. 너만 야구 선수잖아.
왜요, 왜요?
일로 와.
참 얄밉지 않습니까?
사강 지진학 게임 반응 엄청 좋았잖아요.
네. 팬들 반응 보고 어땠냐고요?
네.
팬들이 좋아하시면 좋죠. 제가 방송을 잘 안다는 걸 되게 차, 한 개 차는 거 보셨죠?
네. 아, 의, 의,
사람들이 진짜인 줄 알잖아. 방송을 아는 거지.
오.
거기서 내가 두 개 찼어 봐. 무슨 재미가 있어, 당연하지.
아, 재미를 위해 한 개 찬 거다? 오.
되게 한 개 차기 쉽지 않아요.
지진학 게임 나가고 반응 보셨어요?
아,
살벌하죠, 반응.
그러게요.
솔직히 재밌었죠.
Nice.
제 친해요. 오레곤 덕스 나왔거든요.
Go Ducks, baby.
근데 제가 오레곤 덕스 팬이어가지고 제가 오레곤 덕스 옷이 있거든요.
Duck friends.
그래서 이제 오늘 가져와서 보여주기로 했어요.
오.
Show you my clothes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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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I'm left-handed, and he's hitting better than me.
어. 설치 좀 해주세요.
Oh, right, right when you get the camera on it.
라면 저희한테도 한번 끓여주시면 안 돼요?
언제든지 끓여드리겠습니다.
진짜요?
네.
저희가 라면 들고 찾아갈게요. 추출라면.
알겠습니다.
진순이냐?
아, 나 진순이에요.
진순은 가라.
진순도 맛있던데. 안 매운 건 안 매운 것마다 매력이 있으니까.
음, 또 수돗물과 생수의 논란.
근데 다 문제 없는 건데 사실.
민석 선수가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.
저희 그냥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. 일부러. 원래는 카메라 없으면은 아무거나 하시죠 막 이래요.
음. 아, 진짜요? 컨셉이가? 카메라 앞에서 좀 더 과장하는 거다?
맞아요. 네.
아.